자소서 쓰기 전에 일단
최대한 재단 면접 때는
논술 준비할 때
재단 NCS 같은 경우
가산점이 많을수록 좋긴 하지만 가산점은 말 그대로 가산점일 뿐.
자기 자리라고 좀 생각되는 자리에 좀 앉으시면 되거든요.
내 자리가 왠지 여기인 것 같아.
여기 앉아.
자리는 마음에 드시나요?
네.
이런 거 해본 적 있어? 다?
카메라 이렇게 많은 거는 처음 봐.
너무 긴장돼가지고 <laughs> 잠이 안 오더라고.
안녕하세요. 2020년 상반기 한국언론진흥재단 신입사원 김현아입니다. 뉴스 저작권 팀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 MBTI는 ESFJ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언론진흥재단 광고 컨설팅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유재현이라고 합니다. 제 MBTI는 보시다시피 인프제고요. 통찰력 있는 예언가형이라고 나오더라고요.
안녕하세요. 한국언론진흥재단 광고직 신입으로 입사한 정명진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정보기관 광고팀에서 일하고 있고 MBTI 유형은 ENFJ로 더 나은 세상을 꿈꾸는 언변 능숙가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언론진흥재단 광고협력팀 안미입니다. 제 MBTI는 ISFJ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언론진흥재단 광고직 신입 김현우입니다. 저는 현재 공공기관 광고팀에 있고요. 제 MBTI는 INFP, INFP입니다.
너네는 MBTI 믿어? 되게 막 나는 혈액형 같은 느낌도 좀 있어서 다 믿을 수 있다 생각은 안 하거든.
너는 근데 언변 능숙형이잖아.
<laughs> 근데 왜 이렇게 안 능숙한 것 같지?
저는 좀 몽상가 그런 느낌이 있나요?
엄청
진짜 우리 싫어하는 줄 알았다니까요. 처음에 말을 안 해가지고.
혼자 맨날 뒷자리에 앉아서 MP3 끼고 있고.
저는 용감한 수호자형이에요.
뭘 수호하십니까?
월급?
ESFJ 중에 제가 J가 가장 강한 사람이라고 스스로 생각을 하거든요. 마감 기한이 정해져 있는 일을 제가 지금 맡고 있어가지고 저한테는 계획 세워서 일을 하기에 제 MBTI랑 업무랑 좀 잘 맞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인프제인데요. 이 J라서 계획적이면서 F라서 또 감정적인 스타일이라서 제가 하는 업무는 이제 광고 컨설팅인데 광고주 맞춤에 따라서 최적의 어떤 매체 전략을 짜주고 그리고 또한 광고주 입장에서 생각하는 어떤 공감 능력 이런 것들이 같이 필요하더라고요. 되게 잘 맞는 직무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고가 유연한 편이거든요. INFP들은 편협하고 어떤 틀에 박힌 사고를 하지 않아서 광고주가 무슨 의뢰를 주거나 문제 상황을 말씀해 주셨을 때 그 해결점을 찾는데 저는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이 유형 자체가 사람들의 말을 되게 잘 기억을 하는 편인데 업무에 있어서도 아, 맞다, 이 사람은 이게 안 좋다고 했었지 라는 거를 그걸 또 업무에 바로 반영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점들이 업무랑 제 성격이랑 잘 맞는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이 유형이라서 좀 활발하고 그런 부분에서 좀 지원을 많이 해주고 얘기를 하면서 서로 소통되고 기분 좋은 이야기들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유형하고 굉장히 맞게끔 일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제우유정님이 보낸 영상 메시지가 하나 있는데 그 영상 메시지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제호요정입니다. 지난 8월 한국언론진흥재단 페이스북에서 취준생 응원 이벤트를 통해 채용 관련 질문을 받았습니다. 취업 관문을 통과한 선배로서 후배들의 궁금증을 속 시원히 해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만.
저는 자소서를 쓸 때 면접관이 지원자한테 흥미를 느낄 수 있는 내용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살면서 겪었던 가장 흥미로운 소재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고 이것을 재단의 핵심 가치랑 연결해서 면접관이 질문할 수 있는 여지를 남겨놓기 위해 노력했었습니다.
자소서에 문항이 엄청 많지만 그거를 한 문장으로 정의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광고 홍보 분야에 내 열정이 차고 넘친다 라는 거를 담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리고 팁을 드리자면은 소제목으로 임팩트를 팍팍 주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공채는 generalist를 요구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서 어떤 일이 주어져도 잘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려고 노력했습니다. 자기소개서에 이러한 이러한 경험을 통해서 내가 어떤 일이 주어져도 해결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입증하려고 했습니다.
네, 저는 제가 얼마나 재단에 관심이 있고 정부 광고 업무를 하고 싶은지를 보여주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원 분야가 광고 분야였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광고 직무에 초점을 맞춰서 어필했습니다.
저도 공감하는 게 관련된 경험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자소서 쓰기 전에 일단 제 경험들을 쭉 나열해 봤어요. 각 문항별로 다른 경험들을 녹여내려고 노력했습니다.
입사 지원서 및 자기소개서는 솔직하고 신중하게 작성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허위사실 기재 및 착오 입력으로 확인되는 경우 합격이 취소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특히 취득 학점, 경험 및 경력기간 등 숫자 입력 시 각별히 주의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NCS가 조금 어려웠었는데요. 그래서 시중에 나와 있는 유명한 공기업들 NCS 문제집들을 위주로 풀었습니다. 특히 한국언론진흥재단 NCS 같은 경우는 시사 상식에 대한 문제들이 많이 나오는 경향이 있는데요. 저는 그해 시사 상식 용어를 정리하고 제 나름대로의 어떤 단어장을 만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특히 광고직군 용어를 준비하기 위해서 인터넷에 정리된 현직 AE분들이나 마케터분들이 사용하는 용어집 같은 것들을 제 나름대로 정리하려고 노력했었습니다.
신문과 방송, 언론사 시사상식 이런 거는 약간 전공 필수 같은 느낌? 전공 필수를 듣지 않으면 졸업을 못 하잖아요.
이제 저희 언론진흥재단에 취업하기 위해서는 이제 가장 꼭 필요한, 그리고 NCS는 반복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NCS는 사실 단기적으로 끝 이런 게 없고 그냥 계속 장기적으로 하루에 30분만이라도 감을 잃지 않고 계속해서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논술은 자신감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쓰기 시작했을 때 자기가 쓰고 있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고 자신감 있게 써야 된다 생각하고요. 그리고 구조화도 중요해요. 자소서를 쓸 때처럼 소제목을 써서 전체 문단을 포괄할 수 있게끔 논술을 작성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신문과 방송은 진짜 필수인 것 같아요. 저는 논술 준비할 때 계속 신문과 방송을 읽으면서 인사이트를 계속 정리를 했었고, 수준 높은 글들을 읽으면서 저만의 생각도 같이 정리를 하면서 논술을 준비했던 것 같아요.
신문과 방송 블로그도 있거든요. 저는 블로그에서 최근 이슈들 위주로 보고 또 세부 내용을 파악했어요. 그래야지 나중에 내가 쓸 때 각 문단별로 아이템으로 삼을 만한 요소를 이제 준비하면서 그게 논술 쓸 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필기시험은 크게 세 가지 영역으로 진행됩니다. 각 영역은 직업기초능력평가 20문항, 직무수행능력평가 30문항, 직무논술 한 문항으로 구성되며 이 중 직무논술만 주관식이고 그 외 영역은 모두 객관식으로 출제됩니다.
저는 어떠한 경우에도 당황하지 말자고 스스로 생각했습니다. 나를 과도하게 어필하려고 하거나 문제에 대한 정답을 맞추겠다는 강박을 버리려고 노력을 했고요. 질문에 대한 대답을 최대한 신중하고 또박또박 할 수 있도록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저는 면접에서 진짜 엄청 떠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필기 합격하고 3일 전부터 크기가 다른 인형을 3마리 이렇게 앉혀놓고 걔네들 눈을 보면서 계속해서 연습을 하려고 했어요. 그리고 막상 이제 면접에 딱 들어갔을 때는 아무런 생각도 안 하려고 노력했어요. 막 내가 외웠던 것을 막 상기시키거나 아니면은 막 잘하려고 해야 돼 막 이렇게 생각을 안 하고 그 면접이 흘러가는 대로 유동적으로 대답하려고 노력했어요.
저는 말을 짧게 하려고 노력했어요. 예전에 저를 드러내려고 장황하고 화려하게 말을 하다가 면접에서 탈락한 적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재단 면접 때는 솔직하고 담백하게 면접에 임하려고 노력했고, 구체적인 예시를 활용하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저는 차분하고 솔직하게 대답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동기 기수마다 분위기가 있다고 하는데 저희는 저희의 솔직한 이야기를 말을 해서 좀 더 좋은 결과를 받았던 것 같아요.
최대한 재단에서 하는 업무를 자세히 파악하려고 했습니다. 제가 어느 팀에 배치를 받고 무슨 업무를 하게 될지 자세히 보고 또 그 연장선상에서 그 업무에 대한 새로운 사업, 과업에 대한 아이디어를 고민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재단의 모든 채용 전형은 제로베이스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서류 및 필기 전형의 결과가 면접 등 후속 전형 평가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아울러 면접은 다대일 구도로 복수의 면접위원이 한 명의 응시자를 평가합니다. 면접 유형은 주로 경험 및 상황 면접으로 구성되며 지원자의 과거 경험을 묻거나 제시된 상황에 어떻게 대처할지를 묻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저 같은 경우는 가점 사항이 토익 하나밖에 없었었는데요. 공공기관 근무 경력도 광고 관련 자격증도 따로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어서 다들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산점이 많을수록 좋긴 하지만 가산점은 말 그대로 가산점일 뿐 합격의 지표는 아니라는 점 꼭 알아주세요.
서류 전형은 정량 및 정성평가를 모두 거치기 때문에 서류 가산점만으로 당락이 좌우되지 않습니다. 가점사항 외에 교육사항, 경력 및 경험사항, 자기소개서까지 모두 평가 요소이므로 지원자께서는 모든 작성 항목을 빠짐없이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꼭 그런 건 아닙니다. 저희 동기들 그리고 후배님들 그리고 선배님들 보면은 공공기관 인턴 경험 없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물론 공공기관 인턴을 했다고 하면 한 번 더 눈이 가는 건 맞는 것 같아요. 비슷한 업무 절차를 한 번쯤 경험해 봤다고 생각하니까 그런 차원에서 어느 정도 플러스 요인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공공기관의 업무 프로세스를 알고 있느냐라는 것을 보는 것이지 취업기간 내내 공공기관만을 준비한 사람이어야 한다는 아닌 것 같습니다.
국가유공자 지원을 위한 취업 지원 대상자 가점 외 모든 가점은 서류 전형에서만 인정되기 때문에 재단 또는 공공기관 인턴 우대 또한 서류 전형에서만 적용됩니다. 더불어 재단에서 인턴으로 근무한 지원자가 면접 전형에 응시하는 경우 그 지원자와 업무 연관성이 있는 면접위원은 제척 대상이 됩니다.
네, 언론진흥재단은 진짜 레알 블라인드 채용을 합니다. 당연히 1분 자기소개에 제 이름을 넣어서 준비해 갔는데 막상 면접장에 도착해보니 제 이름은 A17번이었어요. 면접을 볼 때도 지원자에게 공평하게 말할 기회를 준다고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재단에 들어와 보니까 동기들 나이가 너무 다양해서 놀랐습니다.
우리 재단은 블라인드 채용을 철저히 시행하고 있습니다. 지원자는 입사 지원서에 출신 학교를 기재하지 말아야 하며 면접 시 이름 대신 수험번호를 사용해야 합니다. 더불어 면접위원은 블라인드 적용이 완료된 입사 지원서를 보기 때문에 지원자의 성별, 연령 등 인적사항을 알 수 없고 오직 지원자가 입사 지원서에 기재한 내용만을 볼 수 있습니다. 재단 채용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채용 관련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취준생 여러분 모두에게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Plan A, plan B, plan C가 항상 있다.
좀 대체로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없어요. 저는 심지어 진짜로 plan A도 없어요.
H까지 있습니다. 하나하나 다 세세하게 플랜을 세워놓고 그래야 마음이 좀 편해요.
관심 받는 거 좋아하는지.
모두가 날 보면은 너무 부담스러운데 근데 또 날 다 모르면 좀 서운해.
아이들이 약간 좀 그런 게 있어.
달라요 혹시? 이는?
전 미친 관종인데 진짜 좀 주목받고 싶어가지고 항상 주목받는 게 너무 좋아요. <laughs>
계셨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쳤죠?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네.
저는 A18번이었어요.
A18도 A 다시
아, A.
네.
위로.
네.